이세라! 그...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자, 아, 아. 오케이. 할 게 없네? 자, 오늘은 신확팩이 열린 날입니다. 수요일이고요. 덱 리스트 네 개인가 올렸잖아요. 그 중에서 살아남은 덱을 <laughs> 오늘 좀 해볼까 합니다. 이거 낮은 거 뽑죠? 자, 연마와 나무정령을 섞은 드루이드고요. 사실 이게 좋냐? 성능 나오나요? 하면은 사실 그건 아니에요. 근데 뭐랄까? 결국에 이 덱도 먹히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어그로 덱이라서 결국엔 초반부터 달리니까 그것 때문에 먹히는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덱 네 개 올렸잖아요. 어? 자연이네? 자연 넣어. 어? 이거 뭐 시너지 볼 수 있네? 넣어. 요런 식으로 넣었어. 그래서 이제 지금 드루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하뮬 룬토템이라는 카드 때문에 자연 주문을 두 번 쓰면은 연마를 합니다. 그러면은 연마가 뭐냐? 영웅 능력을 계속 강화를 해요. 그러니까 영능도 쉽게 생각해서 비취우상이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비취우상도 이제 내면 낼수록 강해지는 거잖아. 마찬가지로 연마의 대부분도 연마를 하면 할수록 세져요. 그런 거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두 장 뽑아야 된다고? 아씨. 아, 에반데. 자, 그리고 아까 자연 주문을 여러 번 썼기 때문에 아까 삼삼 뭐야 삼삼 골렘에서 육육 골렘이 됐다. 자, 그러면 이번 판은 연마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보여주는 아주 좋은 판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세라!
물어와. 어? 야수면은 저거란다.
가볍게 연마 스타트. 내가 이거 혼자서 해봤을 때
자, 이제 다 나았어.
야수를 뽑고 연, 연마합니다. 내가 이거 혼자서 해봤을 때 진짜 얘가 승률 제일 좋았어. 나, 나머지들은 승률 별로였고. 오야 벌써. <laughs> 벌써 오야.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아, 얘가 승률 제일 좋았어. 이게 어그로 덱이라 그런 건지 확실히 어그로 덱이라서 좀 성능 나오긴 하더라.
좋은 발견인가?
야, 삼 턴에 오짜리 바로 깔아버려. 아, 잡히네. 끝나냐? 잠깐만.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끝나? 와, 딱댐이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
이게 확실히 어그로 덱이라 그런가 봐.
뼈저린 고통이.
야, 어그로 덱이니까 승률이 나오긴 한다.
이세라!
이거 핸드 망하면 나갑시다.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박자와 뿌리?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신격기사인가 보다.
누가 조련이 필요하지?
<laughs> 아, 진짜. 야, 돌겠다.
내가 올리면 넌 죽어.
음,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나오나 이제? 이 멀리건, 그 자연으로 하니까 확실히 멀리건이 망해.
하강 시작합니다.
음, 음.
이게 확실히 멀리건이 망할 확률이 높아. 자연으로 가면. 근데 게임이 끝났네요. <laughs> 아니 참. 음, 게임 끝났어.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
결국엔 어그로 덱이라서 아무튼 끝났다.
이세라!
다음 턴에 풍요의 뿔을 쓰자. 동전도 쓰지 마 그냥.
기름이 없어. 그럼 도구를 쓰라고.
이러면 그냥 드로우 보는 게 낫지 않나? 사사. 아니 풍요의 뿔이 은근히 나쁘진 않거든? 생각보다 나쁜 정도는 아닌데, 아 뭐라 해야 되지? 좋게 쓰기가 어려워. 사사 골렘. 야 그래도 좀 든든하게 자연 쓰면서 영능도 강화하고 아주 좋네. 하뮬. 나무정령 안 깔아. 나 골렘 낼 거야. 이 코스트를 버리면서 오호짜리를 소환한다. 아 이거 하고 할걸. 상대도 딱히 한 게 없어서 이게 뭐라 할 말이 없네. 아 그래도 뭐 격전 끝에 잘했다 라고 뭐라도 얘기를 했을 텐데 그것도 아니라 가지고. 이득 교환하지 않을까? 이득 교환할 것 같은데? 그게 제일
네 승리 이번뿐이다.
뭐 아무튼 골렘을 깔아서 이겼다. 어.
이세라!
나
야, 그래도 나무정령도 잘 나왔고. 와우. 근데 이건 이게 맞아. 맞다보다도 이게 나아. 다음 턴에 콩나무 할 거니까. 다음 턴에 무조건 콩나무 해서 저기 할 거니까. 와우. 별 희한한 카드를 쓰시네. 아우. 뭔 덱에다가 뭘 놓고 다니는 거야 도대체. 골렘 육십육. 약간 내가 플레이가 영능을 먼저 누르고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헷갈리는 것 같아 오히려. 뭘 넣고 다니는 거야 덱에다가. <laughs> 일단은 드로우. 뭐, 아 이거 안 끝나? 아니 끝나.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
뭔 소용이냐고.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
<laughs> 뭔 소용이냐고 이거. 십십이래요.
이세라!
꿀도 좋기는 한데, 아 이게 근데 이게 진짜 나무정령 덱이라서 어쩔 수 없긴 하던다 이건. 내야 될까 이거를? 아니 내도 좋고 안 내도 좋아요. 내자. 내도 좋고 안 내도 좋으면 내는 게 낫지. 왜요? 일단 서른 장 흑마? 지금 확장팩 첫날이라 벽덱 가능성 높아. 벽덱이든 좀 나만의 덱이든. 그래서 배째볼만하다. 어쩔 수 없다 이런 거는.
오, 나이스. 이게 최고거든. 이거 풍요의 뿔에서는 그냥 무조건 조경 작업이 최고야. 왜, why? 나무 정령을 깔잖아. 그러면 재배도 계속 줄어든단 말이지. 풍요의 뿔은 진짜 은근히 좋아요.
때가 왔다. 지금이다.
은근히. 몇이지? 삼삼? 약한데? 오, 아파. 나이스. 정리는 어차피 상대가 하니까 잡지는 않을게요.
때가 왔다. 지금이다.
든든하게 오호짜리나 깔자. 사실 여기서 오호 까는 것보다 나무정령 까는 게 더 좋긴 함. 아, 근데 케바케긴 한데, 근데 차라리 수배영혼 할 거면은 나무정령 두 개 까는 게 더 낫긴 했었어. 그게 더 값어치가 높아. 오호짜리 이거 영능 누르는 것보다.
배신자들은 영원히 고통받게 될 것이다.
돌멩이 있나 보다. 잠깐만요. 끝나냐 안 끝나냐. 이십칠이라 하면은 저걸로 때린, 아니 잠깐만.
찾아올까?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
와, 아무튼 끝났다. 와, 거인. 어, 안 끝났네? 어, 쉣.
돈 없다.
잠깐만. 일이 모자랐네? 하지만 이래도 애들 스탯이 높아가지고 상관은 없긴 해. 아, 안 끝났구나. 잠깐, 나 왜 끝났다고 생각했지? 야, 그래도 골렘 깔았다. <laughs> 야, 그래도 골렘 깔았다. 뭐 아무튼 골렘은 깔았다. 된 거 아닐까? 다 떠나서, 아, 뭐 킬각이고 나발이고 떠나서 영능 눌렀잖아. 그러면 된 거야. 영능 눌렀잖아. 그간 영능 안 눌러서 어? 애매했던 판들이 많았는데 나갔잖아.
대단한데? 이번엔 네가 이겼어.
킬각이 뭔 소용이야. 그럼 된 거야. 자, 오늘 제가 한 덱은 나무정령 드루이드에다가 하뮬 룬토템이라는 이번 신카드를 섞은 덱이고요. 생각나는 대로 덱 짜서 플레이를 해봤는데 미리 결론 먼저 말하면은 그냥 나무정령 드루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이론상 괜찮은 이유를 말하자면은 하뮬이 이제 영능을 바꿔주거든요. 연마라는 이번에 새로운 메커니즘이 들어오면서 영웅 능력을 바꿔줘요. 그래서 내가 자연 주문을 쓸 때마다 영웅 능력을 강화시켜주는 게 이 하뮬이라는 카드의 특징인데, 근데 뭐 드루이드가 자연 주문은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 나무 정령이랑 시너지를 볼 수 있는 자연 주문이 꽤 많단 말이에요. 이 자연 주문들과 하뮬을 섞어서 한번 덱을 짜보자 하는 취지로 지금의 덱을 만들어 봤는데요. 장점은 그래도 확실하게 있어요. 일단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 식물 골렘이 계속 강화가 되기 때문에 정말 할 거 없으면은 영능을 눌러서 뭐 오오가 됐든 육육이 됐든 골렘을 깐다. 근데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럼에도 굳이 하뮬을 써야 되냐 하면은 사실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 이거인 거죠. 예. 그리고 제가 일단 하면서 느낀 점을 또 말을 하자면은, 지금의 덱에서 만약에 카드를 뺀다, 카드를 바꾼다, 저라면은 삼림재생 이걸 뺄 것 같아요. 이거를 다 빼버리고, 저라면은 그냥 차라리 뭐 목재지원도 넣고 아니면 뭐 차라리 이런 신카드를 쓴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신카드를 쓰든 견학 안내자를 쓰든 해서 영웅 능력을 조금 더 효율적이게 활용을 할 것 같은데, 근데 얘네들을 넣으면은 아, 또 좀 애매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영웅 능력이 바뀐 덱이긴 하지만 영능이 핵심이 아니야. 나무 정령들이 더 핵심이지. 그리고 나무 정령들이 딜의 제일 근원이고, 얘네로 만약에 이제 덱을 짠다고 하면은 진짜 이것만을 위한 덱을 짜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나무 정령들도 빼고 그냥 진짜 자연 주문의 모든 걸 담은 그런 덱으로 가는 게 제일 좋아 보여. 내가 해보면서 느낀 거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